팔팔 할배입니다. 오늘은 일 분 푸시업 백 개를 하겠습니다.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여기 호주도 피트니스 센터가 일주일 전부터 문을 닫았습니다. 그래서 할 수 없이 집에서 운동하게 되었습니다. 날씨도 약간 덥고 해서 웃통 벗은 점 널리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나름 규칙을 만들어서 가슴이 휴지통에 닿고 다시 돌아오는 것을 일 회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휴지통을 준비했습니다. 바닥에. 어, 준비가 돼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저기 멀리 시계까지 보이네요. 가슴이 휴지통에 닿는 소리가 들릴 겁니다. 아이고, 백 개를 겨우 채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팔팔할배였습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